대표님, 지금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네네.
시스템 에어컨 이제 안 사용할 때가 됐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잘 보관하는 방법이나 관리하는 방법 있을까요?
보관하는 방법이 첫 번째로는 실외기가 있는 집들은 이제 루버창을 이제 닫아 놓으면 돼요. 춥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래서 루버창 닫아 놓고 차단기 함에 보면 실외기라고 써 있는 차단기가 따로 있습니다.
음.
다.
아, 네.
예, 그래서 차단기도 오프 시켜 놓고, 예, 내려놓으면 이제 전력이 안 들어가니까 어차피 에어컨하고 같이 쓰는 전기는 없어요.
어. 어. 어.
예, 그래서 다 내려놓고 지금 시기에 제일 좋은 게 이제 여름철에 이제 잘 쓰셨으니까 이제 세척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셔서 한번 지금 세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사용을 했었으니까.
그렇죠. 지금은 세척을 해 놓으면 내년 여름까지 그대로 냅두면 아무래도 곰팡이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아.
쓰신 지 뭐 일, 이 년밖에 안 됐으면 뭐 굳이 세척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제 필터 쪽만 한번 열어서 필터만 세척해 주신 다음에 다시 꽂아 놓으시고, 그래도 한 삼, 사 년 쓰셨으면은 이제 세척 한번 진행해 가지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제 내년 잘 말린 다음에 내년에 여름에 쓰면 이제 쾌적하게 쓰실 수 있죠.
아, 그럼 실외기가 밖에 있는 경우에는 실외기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네요?
네. 따로 뭐 보호할 필요는 없어요. 상업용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홈멀티도 마찬가지고 이제 비 맞고, 맞고 눈 맞고 해도 상관은 없는 제품들입니다.
음.
잘 놔두신 다음에 차단기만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시스템에어컨 퀸공조 대표 정한타입니다. 오늘 현장은 이제 공실세대 이, 그 이사 들어오시기 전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까지 같이 진행하시면서 들어오시는 고객님입니다. 이제 영통의 이제 힐스테이트 아파트인데요. 이제 오늘 현장의 이제 특이점이 기존 이제 우물천장이 시스템 에어컨 자리 쪽에 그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이제 그 단 확장을 통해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저희 오늘 현장입니다.
그럼 여기는 전체 도배인가요?
네, 오늘 전체 도배가 진행되는 아파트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선배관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도배 끝나고 그 기계 설치까지 마무리되는 현장입니다. 기존에 이제 우물천장 천장 라인이 이제 이렇게 짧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줄자로 재보면 이제 한 삼십팔, 삼백팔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 공간이고, 보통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들어오려면 못해도 이제 육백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어. 아, 육백이요?
네, 육백 정도는 나와야지 앞뒤 공간을 살짝 띄워놓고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삼백팔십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우물천장 라인을 저희가 잘라가지고 앞으로 당겨 드리는 거예요.
아. 어. 어, 네.
네, 그래서 이 당겨 드려서 이제 칠백 공간까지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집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방들은 높이가 다 나와서 설치가 다 가능한데 거실 라인이 이 우물천장 그 깊이가 너무 짧아가지고 설치를 못 하셔서 설치 불가 판정 나오는 집들이 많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저희가 이것도 뭐 하루 만에 공사가 가능합니다.
하루 만에 이 단을 확장시켜 가지고 이제 거실 거 라인까지 만들어 드려요.
어, 대표님, 근데 궁금한 게, 저희 지금 몰딩이 되게 옛날 거잖아요.
네. 네.
저 몰딩을 다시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다시 필름으로 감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몰딩을 저희가 이 기존 거를 구하기도 힘들고요.
네.
그리고 다른 걸로 붙여버리면 이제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저희가 이 몰딩 라인을 그대로 살립니다.
어, 어떻게 해요?
저희 목공 팀장님이 이제 이게 기술이에요.
어.
이제 그대로 살려서 이제 완성된 모습을 보면 그 몰딩에서 원래 있었던 것처럼 라인을 만들어 드려요.
아, 그 감쪽같이?
감쪽같이.
어.
예.
아, 그래서 저렇게 사선으로 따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사선으로 그 라인을 딱 맞물리게끔 해서 이제 이것도 딸 때도 그 다 계획해서 땁니다.
아. 아.
네.
어, 그러고 보니까 저 뒤에 있는 게 저게 몰딩이에요?
네, 이게 뒤에 있는 게 기존에 이렇게 붙어있던 몰딩이에요.
어. 이게 기존 거죠? 저, 아, 저쪽에 붙어 있던 거.
그렇죠.
어.
이제 얘를, 예를 들어서 붙이게 되면 이제 사선으로 따서 이렇게 라인에 딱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야, 감쪽 같네요.
네.
<laughs> 어.
마감 부분이 좀 보이면 살짝 실리콘 발라놓으면은 감쪽 같습니다.
아, 그 사선 안쪽에다가?
네네.
아, 그러면 철거할 때 되게 조심히 철거해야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막 철거해드리고 목공 팀장님께서 그 라인 맞춰서 딱 철거를 합니다.
어, 신기하네요.
네.
<laughs> 어.
그래야 확장 공간을 이제 만들어도 확장 공간에 도배까지 해드려도 제가 한 오십만 원 정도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원래 같았으면 이거 다시 해야 돼서 필름도 또 와가지고 필름 다시 감고 막 이런 과정이 필요할 텐데, 한 반값으로 줄여버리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설치가 안 되는 공간에 만들어서 할 수 있으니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는 거죠.
어, 이사 오기 전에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이사 오시기 전에 오시,
어, 이렇게 되면은 거, 거주 현장은 아니라서 또 비용도 많이 절감되고 절차도 되게 많이 저- 간소화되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이사 오시기 전에 이제 입주 상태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입주 부양비도 줄게 되는 거고, 그리고 공실 상태에서 작업하게 되면 이제 저희도 뭐 작업하기도 수월하고 비용도 많이 줄어들게 돼요.
그죠. 음. 어, 근데 층고가 엄청 높네요.
네, 여기가 꼭대기층이에요.
아,
네, 꼭대기층이어서 층고가 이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제 작업하기가 수월한, 이런 층고가 이렇게 많이 높, 지금 여기 층고가 삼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야.
이 정도면 드레인, 물 흐르는 구배 잡기가 너무 좋죠.
아, 그럼 하자 발생도 거의 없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도 이제 어차피 도배 끝나고 이제 기계 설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가 질소 기밀 작업이랑 방수 테스트까지 전부 다 진행해드리고 나중에 기계 설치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떤 기계가 들어가요?
여기는 이제 엘지 프리미엄 모델 네 대가 설치 예정이에요.
어. 아니, 근데 엘지 프리미엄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나 봐요.
저희한테 문의를 많이 주시는 게 이상하게 이제 엘지 프리미엄 모델로 많이 들어오고,
네. 저번 현장, 아, 저저번 현장에서도 엘지 프리미엄 모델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오.
네, 의뢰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어, 단수선이라고 해야죠.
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는 과정을 잘 봤어요.
네.
근데 제가 되게 신기한 게 대표님이 시스템 에어컨 설치 업체잖아요.
네.
회사인데 어떻게 이런 걸 다 구축해서 이렇게 편하게, 고객이 편하게 할 수 있게 하셨어요?
이제 저도 저희 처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떤 집에 가면, 아, 이것 때문에 설치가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설치가 안 된다 하는 집들을 많이 봤어요.
아, 네.
그러니까 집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하면, 제가 했을 때, 아, 이거는 이 사람이 필요하고 이거는 저 사람이 필요하겠다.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목공 팀장님이 좀만 이렇게 해주면 설치가 되고, 이거는 도배 팀장님이 좀만 이렇게 해주면 설치가 되고, 이거는 어떤 거는 뭐 전기 팀장님이 이렇게만 해주면 설치가 되고.
음. 어.
그래서 같이 협업해보면 안 되는 집은 없겠다 라는 게 이제 결론이었어요.
아, 아, 그걸 캐치하셨구나.
네, 그래서
음. 어, 하나 더 궁금해요.
네,
그럼 시스템 에어컨은 요즘에 막 구축 아파트 설치하고 있잖아요.
네.
그럼 대략적으로 뭐 수명이 얼마나 될까요?
제조사 기준이 십 년이에요.
아, 십 년.
이제 권장 사용, 사용 기간이 십 년인 거고, 그리고 십 년 쓰면서 이제 그 정도 투자하기는 좀 아깝잖아요.
음. 어,
제가 볼 때는 더 깁니다.
아,
예, 그 전에 막 기기 교체도 있고, 뭐 이제 다시 배관 다시 빼고 다시 설계해서 들어간 집들 보면 보통 십오 년 이상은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아파트의 특이점은 이제 거실, 이제 공간이 좁기 때문에 단 확장을 통해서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보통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게 거실 쪽 단 확장이 이제 폭이 좁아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 깔끔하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